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스텝업의 메카닉 박태욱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어, 주도 섹터를 생각해 보신다면 무엇이 좀 있을까요? 뭐 다양한 업종들이 있겠지만 저는 저궤도 위성이라는 섹터를 꼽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름만 들었을 때는 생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꽤나 있을 이 섹터, 그리고 관련주들, 왜 이 섹터를 꼽게 되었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 구월 십삼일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린 대한민국 초거대 인공지능 도약 행사에서 대한민국 인공지능 도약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간단하게 헤드라인 내용을 좀 가져온다면 내년 구천구십억 원을 투입해서 전국민 에이아이 일상화 시대를 앞당긴다. 정부가 내년에 구천구십억 원을 투입해서 국민 일상, 산업 현장, 공공행정 등 국가 전방위적으로 인공지능을 확산해서 국민 모두 인공지능 혜택을 누리는 전국민 인공지능 일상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단순하게 생각을 해본다면 하반기랑 내년은 에이아이가 주도 섹터가 아닌가 하실 텐데, 그것도 물론 맞는 말이지만 에이아이, 인공지능, 자율주행, 그리고 관련 반도체 업종, 스마트 팩토리 등등 해당 관련 장비 업체들 모두도 해당되는 부, 부분이겠죠. 하지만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저궤도 위성이 빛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이아이와 저궤도 위성이 과연 무슨 관련이 있나 싶으실 텐데요. 대한민국 인공지능 도약 방안을 좀 보면 모든 직업과 생활에 에이아이가 활용되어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자는 취지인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활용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일 번이 통신입니다. 통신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삼 사, 삼 사, 삼 대 통신사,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들을 많이 생각하고 계실 텐데, 기본적으로 통신망을 구축하려면 비용이 매우 많이 들어가죠. 앞으로 새로운 통신 서비스를 상용화하는 이 시점에 인프라 비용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으며, 국내 삼 사 통신사만 보더라도 삼 년간 인프라 비용은 칠조 원이 들어갑니다. 이런 기존, 통, 기존 통신 서비스는 국토가 넓으면 넓을수록 비례해서 커지는데요. 대한민국 기준의 삼 년간 인프라 비용이 칠조 원이었으면 땅이 더 넓은 중국과 일본을 본다면 국토에 비해 비용은 더욱더 비례해서 커지겠죠. 또한 대륙 간 먼 거리에서 신호를 주고받기 위해서 해저 케이블이 필요하게 되는 등 비용이 더욱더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지리적, 금전적, 시간적 제약, 전세계 인터넷 보급률은 이제 육십 퍼센트 남짓인데요. 어, 삼십억 명의 인구가 인터넷을 제대로 사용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국내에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도서산간 지역이나 먼 해양에 나간다면 어, 기지국을 찾기 힘들어서 인터넷 연결이 좀 어렵다라는 걸 산에 몇 번 가보신 분들은 가끔 한 번씩 느끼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저궤도 위성통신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의 주요 목적은 도서산간 지역이나 먼 해양에 나간 선박 등 기지국을 짓기 어려운 곳에서 편리하게 인터넷을 연결할 수 있는 건데요. 앞으로 도심, 도심항공교통, 유엠에이 같은 어, 새로운 산업의 성장을 위해서라도 이 사업의 육성은 불가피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상통신망이 가진 한계는 전 세계 통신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어서 저궤도 위성을 이용한 통신 서비스가 대안으로, 대안으로 부각되는 것이며 앞으로 하반기 및 내년 주도 섹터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위성은 간단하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하나는 정지궤도 위성이고 하나는 저궤도 위성인데요. 저희가 지금 알아볼 종목은 저궤도 위성 관련 섹터죠. 기본적으로 차이를 좀 보시면 저궤도 위성은 지상 한 삼만 육천 킬로미터 높이에 있고 저궤도 위성은 지상, 어, 이백 킬로미터 위에 언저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큰 차이는, 어, 저궤도 위성은 지구의 자전 속도보다 훨씬 빠르며 높이에 따라 차이가 조금은 있지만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약 구십 분에서 백 분 정도밖에 소요가 안 되는 차이점이 있고, 정지궤도 위성은 지구의 자전 속도와 같은 속도로, 어, 지구와 함께 궤도상에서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봤을 때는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정지궤도 위성입니다. 크게 봐서 정지궤도 위성이랑 저궤도 위성의 차이점은 이제 지구 한 바퀴를 도는 속도와 그리고 높이라고 볼 수 있죠. 대표적인 이제 사업체들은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원웹 등이 있고요. 아마존의 카이퍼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최근 사용 사례로는 러시아 러우 전쟁, 러우 전쟁을 보시면은, 어, 저궤도 위성통신인 스타링크를 우크라이나 전역에 공급을 한 것으로, 어, 예시를 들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저궤도 위성 관련주인 인텔리안테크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위성통신 안테나 및 솔루션 분야 글로벌 선도기업으로 미국, 영국, 네덜란드 등의 법인을 통해 육백여 고객사에 납품을 하며 전체 매출 구십오 퍼센트가 해외 수출인 기업으로 해상, 육상용 위성 데이터 통신, 위성 방송통신, 지상용 안테나 등 제품을 생산합니다. 최근 원웹, 아마존 등을 글로벌 아이티 기업을 주축으로 저궤도 위성통신망 활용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원웹의 지상용 저궤도 위성 안테나 개발 및 공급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쏘아올린 위성수는 약 육백삼십사 개고 이천이십삼 년 말 글로벌 저궤도 위성 인터넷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성능 개량된 이 세대 위성 약 육천삼백 대를 쏘아 올릴 것이면서 본격적으로 비투씨 서비스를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비투씨면 이제 기업과 customer, 소비자의 이제 서비스죠. 이에 맞춰서 대량 안테나 수주, 수주 소식으로 시나리오를 조금 짜볼 수 있겠는데요. 유텔셋과 원웹 합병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부터 엘이오, 엘이오랑 지이오가 있는데 엘이오는 저궤도 위성통신을 줄여서 부르는 말이고 지이오는 정지궤도 위성통신망을 줄여서 부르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통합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이십오 년부터 저궤도랑 이제 정지궤도 통합 단말기를 제공 예정이며 인텔리안테크는 이 두 가지를 유저 안테나 두 개 동시에 수주 가능한 좋은 기회로 삼고 있으며 이미 두 위성 모두 추적 가능한 안테나를 개발했습니다. 현재 수주 내역을 한번 보면 parabolic 안테나 구천팔백, 구백팔십칠억, 평판 안테나 팔백이십억, 납품가를 한번 이제 예측을 해서 parabolic 안테나를 사백만 원, 평판 안테나는 사십만 원 수준으로 추정을 한다면 parabolic 안테나는 이만 사천에서 이만 오천 개, 평판 안테나는 이십만 오천 개 정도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향후 수주 규모 추정으로 대주주 바르티그룹향 인도 매출만 고려하고 가정용 평판 안테나 사용을 가정한다면 바르티 시장 점유율 이십팔 퍼센트에 타겟 고객 오백팔십팔만 가구로 타 경쟁사들도 고려해서 균등하게 삼분의 일씩 수주를 한다는 가정하에 백구십육만 개로 인도에서만 칠천팔백억 이상 수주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아마존향 게이트웨이 대당 가격이 삼억대로 추정하고 있고 스타링크 게이트웨이 사이트 백사십일 곳에 각 열 개 게이트웨이 설치를 가정한다면 천사백십 개 게이트웨이가 필요한데요. 최소 수주 금액은 사천이백삼십억으로 일부 국가에만 설치를 가정했으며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사이트는 팔백 곳 정도로 매출은 사백억 대비 upside가 아주 큰 부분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평판 안테나에서만 잠재적 수주 규모가 수조 원대 수주 가능성이 보이고 있는데요. 게이트웨이 및 브이셋, 뭐 브이셋을 포함하면, 브이셋이 뭐냐면 브이셋은 위성통신용 최소형 지-, 지상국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걸 그냥 브이셋이라고 불러요. 위성통신용의 최소형 지상국. 이걸 포함한 에스이에스, 텔레셋 추가 수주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텔레셋이랑 에스이에스는 회사, 어, 회사 이름, 업체 이름입니다. 가이던스는 일조 매출 기준에 오, 오피엠 구 퍼센트를 가정한다면 영업이익이 구백억, 그러니까 오피엠이 영업이익이에요. 영업이익 구 퍼센트 증가한다는 가정하에 영업이익이 이제 구백억이 나올 것이며, multiple, multiple은 피이알을 멀-, multiple이라고 부릅니다. 피이알을 사십 배로 반영한다면 향후 도달 가능 시총은 삼조 육천억으로 예상하고 있다. 어, 이 편에서 시총 및 재무제표 말씀드리면서 하나하나 뜯어볼 건데, 현재 인텔리안테크의 시총은 팔천칠백팔십억입니다. 근데 향후 도달 가능성의 시총이 얼마죠? 삼조 육천억 원이죠. 대략 못해도 네 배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편에서는 시총 및 재무제표 그리고 차트적 관점까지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이번 영상은 이십삼 년 하반기 및 이십사 년 예상주도 섹터, 저궤도 위성 및 관련주 인텔리안테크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